안녕하십니까. 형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입니다. 여러분들 작년에 작년 5월경인가요? 그때 이제 우리 성범죄 관련된 어떤 형법 규정들이 새롭게 생겨나고 그리고 그 법정형이 굉장히 강화되고 이랬던 거 제가 한번 항상 말씀드렸을 겁니다. 이거와 관련해 가지고는 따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지금 계획 중인데요. 뭐 구체적으로 보면은 뭐 그 성폭력 처벌법 같은데 뭐 굉장히 법정형이 상향이 되고, 형법 같은 경우는 일단은 강간죄, 의제 강간죄가 원래 13세 미만이었던 어떤 아이랑 어떤 뭐 동의하에 간음을 하면은 처벌된다라는 의제강간 규정이 있었는데, 그 나이를 올리니 마니 이런 얘기가 계속 하다가 결국에 305조 2항을 만들어 가지고 13세 이상 16세 미만인 아이와 그 성관계를 한 19세 이상의 자를 또 의제강간죄로 처벌하는 이런 규정이 또 신설이 됐고, 그다음에 뭐 범죄 수익 은닉죄 이런 경우도 이제 성범죄와 관련돼 가지고 수익 같은 경우를 좀 쉽게 인정하는 쪽으로 이제 바뀌었고, 또 아청법 이런 경우도 굉장히 좀 엄격하게 바뀌었습니다. 그래도 그 작년에 이제 한번 난리가 났었던 거죠. 성범죄 관련했던 이런 이제 조항들이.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아는 판례 중에는 무죄도 꽤 나옵니다. 변호인들이 꼭 붙어가지고 이제 열심히 싸웠던 결과가 이런 이제 무죄 판결인데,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눈살을 찌푸릴 만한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. 왜냐하면은 나쁜 사람 아니에요. 나쁜 사람인데 처벌을 해야 되는데 왜 재판부는 처벌을 하지 않습니까? 정말 이거 이렇게 되다가 우리 아들, 딸들도 나중에 뭐 이렇게 피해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? 이렇게 좀 보실 분들도 계시는데, 거의 대부분 유죄가 나오지만 간혹 가다가 이런 좀 무죄 판결이 나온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몇 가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예전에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? 그 신림동에 어떤 이제 그 여성분께서 살고 계셨어요. 근데 남자가 그 여자를 너무나 흠모한 나머지 계속해서 집에 찾아갑니다. 집 밖에 찾아가고 문 띡띡띡 누르고, 그 다음에 그 이제 공동현관 비밀번호를 어떻게 했는지 알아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그 실제 사는 원룸 앞에 문 계속 누르다가 잡힌 적이 있었어요. 특수 강간죄 어디 있냐면은 성폭력 처벌법 제3조에 있어요. 여기 보면은 특수 강도 강간 등 이래가지고 형법 제319조 1항, 이게 주거침입죄입니다. 주거침입을 범한 사람이 같은 법, 형법 제297조 강간죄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유사강간 또는 뭐 강제추행 이런 죄를 범한 경우는 무기징역 또는 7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이게 작년 5월 달에 또 다 개정이 됐습니다. 법정형이 상향이 됐죠. 이런 이제 규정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이제 기소를 했습니다. 이게 또 처벌이 왜 다냐면은 이게 미수범도 다 처벌을 해요. 이런 것들이 다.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가 볼 때는 이 여자를 강간 또는 강제추행하려고 분명히 들어간 거지 않느냐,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해가지고 검사가 그런 식으로 기소를 했는데 결국에 대법원 판례까지 갔습니다. 그 이제 주거침입 혐의만 유죄가 됐어요. 강간을 하려고 했다는 그런 이제 의도가 뭐 합리적 의심 없이 입증되지가 않았다는 거야. 이때는 진짜 변호인이 잘했죠. 변호인도 잘했고 그 남성분도 진짜 잘한 겁니다. 사실 수사관들이 막 계속 꼬시거든요. 너 그때 여자 집에 들어가가지고 여자 뭐 몸 좀 만지려고 했던 거 아니야? 그러면 이제 저희도 모르게 그런 마음이 좀 있었잖아 이러면, 아 맞아요, 뭐 좀 마음적으로는 가까이 있었으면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막 이렇게 얘기하고 막 그러면은 이게 수사관들이 이렇게 수사 기법이에요. 자연스럽게 나에게 강간의 고의, 강제추행의 고의가 있었다는 것을 쭉 입증하게끔 이렇게 쭉 몰아가는데, 아마 이분은 변호인이 잘 붙었습니다. 잘 붙어가지고 결국에 재판부가 주거침입 혐의만 유죄로 판단을 해서 그 이제 뭐 강간죄 관련된 부분은 다 무죄가 나왔습니다. 무죄가 나왔고, 또 웃긴 게 주거침입이라고 하면은 보통 다 벌금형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거나 집행유예가 나오는데, 이 경우는 어떻게 보면 주거침입 혐의를 유죄로 보고 실형 1년을 때렸습니다. 그만큼 엄격하게 본 거죠. 왜냐하면은 어쨌든 간에 성범죄가 무죄가 나온 사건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이거 사건 알 겁니다. 그 13세 미만인 남학생을 그 성추행하거나 강간한 혐의로 어떤 여교사, 그 보습학원 여교사가 있었습니다. 강사라고 그러죠. 1심에서는 유죄가 나왔어요. 1심에서는 유죄가 나왔는데 2심에서 항소심에서는 무죄가 나온 사건입니다. 이것도 정말 어떻게 보면 열심히 싸웠죠. 왜냐하면은 뭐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이 좀 말도 안 됐습니다. 저도 이거를 조금 한번 이 사건을 조금 봤었는데, 피해를 당한 날짜가 언제나라고 물어봤을 때 언제다 그러다가 기억이 안 난다 그러다가 언제다 그러다가 기억이 안 난다 그러다가 이런 식으로 너무나 오락가락하니까 재판부가 이거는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더 열심히 본 겁니다. 그래서 그 뭐 이렇게 써놨습니다. 그 피해자는 증인으로 나와가지고 당시 기억을 살리는 노력을 전혀 하지 않고 그냥 모든 질문에 그냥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그렇게만 얘기하고 있는 점. 이런 이제 정황들을 볼 때는 시간 경과에 따른 자연스러운 기억 손실로 치부하기는 어렵다라는 게 재판부의 판단입니다. 이 어린아이는 전혀 기억이 안 난다는 거야. 이런 피해자들이 잘 없거든요. 그러니까 재판부가 뭐 이걸 봤을 때 이때 예의 진술을 좀 믿기 어렵다. 그리고 그 어린아이도 보면은 그 이제 그 여교사한테 그 지속적이고 적극적인 호감을 표현했다는 여러 가지 이제 객관적 사실이 있고 그 지인들 그런 진술도 있는 걸 봤을 때 당시에 폭행 협박, 위력을 행사했는지 미심쩍게 하는 사정들이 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대법원에서 그렇게 이제 무죄로 확정을 했죠. 아무튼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 그 작년에 성범죄와 관련된 어떤 법 규정이 굉장히 좀 강화됐음에도 불구하고 무죄가 나올 사건은 무죄가 나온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고요.
여러분들 요즘 뭐 보안 처분이 뭐냐 많이 물어보세요. 지금 아까 여러 영상에서도 볼 수도 있겠지만 그 신상정보 등록, 그 다음에 고지 공개, 뭐 전자발찌, 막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? 뭐 아동 관련된 직장의 취업 제한 몇 년, 뭐 이런 것들 관련된 게 다 보안 처분인데 이게 요즘 좀 심하면 심했을 정도로 좀 많이 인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막 검사가 신상정보 등록, 뭐 어떤 고지 공개 이런 것도 다 청구했다면은 그게 부수처분이거든요. 보안 처분을 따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. 그걸 했다면 무조건 싸우셔야 됩니다. 나에게는 뭐 재범의 위험성이 없습니다. 그리고 나에게는 그렇게 상습성이 없습니다. 뭐 이런 것들 열심히 다투셔가지고 그것만 이렇게 떼내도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정말 달라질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성범죄 관련된 이제 수사기관으로부터 전란을 받으시면은 무조건 변호인을 찾아오시는 게 좋고 변호사 비용이 좀 들더라도 같이 함께 헤쳐나가는 것을 제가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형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였습니다.